무리식과 무리함수 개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1번 무리식. 자, 무리식은요, 근호 안에 문자가 포함되어 있는 식 중에서 유리식으로 나타낼 수 없는 식을 무리식이라고 합니다. 루트의 x. 자, 이런 게 무리식입니다. 또는 루트의 x제곱 플러스 1 이런 것도 다 무리식이 되겠습니다. 자, 2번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 우리 루트에서요, 이렇게 루트가 있을 때 루트 3은 우리가 이건 실수죠. 실수인데 루트의 마이너스 3은 이거는 허수가 됩니다. 루트 안에 양수나 0이 들어가면 실수가 되는데 음수가 들어가면 허수가 되죠. 자, 마찬가지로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려면요, 루트 안의 값이 0 또는 양수가 돼야 됩니다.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려면 근호 안의 식의 값이 양수 또는 0이어야 하고, 자, 분모는 0이 아니어야 한다. 자, 만약에 분수에도 이렇게 x 빼기 3 이렇게 있으면요, 이 분모는 0보다 커야 됩니다. 0도 안 돼요. 이거는 자, 0보다 커야 됩니다. 따라서 무리식을 계산할 때는 근호 안의 식의 값은 0보다 크거나 같고 분모는 0이 아닌 것. 이 범위에서만 풀으면 특별한 말이 없어도요, 무조건 이러고라고 생각하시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2번 무리식의 계산. 제곱근의 성질. 루트 a의 전체 제곱은 a가 됩니다. 이건 a가 양수든 음수든 상관없이요, 루트 a의 제곱은 a가 됩니다. 예를 들어 루트 3의 제곱, 그러면 이건 3이 되고요. 루트 마이너스 3이 있습니다. 자, 이건 허수예요. 이거의 제곱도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자, 요거는 그냥 나오는데 요거랑 요거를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루트 안에 이렇게 a 제곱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의미가 이 절대값 a와 의미가 같고요. 자, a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대로 나오고 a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a, 이렇게 부호가 반대로 나옵니다. 예를 들어 루트의 3의 제곱. 자, 이거는요 3이 양수죠. 그대로 나오고요. 루트의 마이너스 3의 제곱. 요 값도 3으로 나오는데 이거 안에 있는 걸 보면 원래 마이너스 3이었죠. 근데 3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거 부호가 반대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붙여야지만이 이 값 자체가 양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양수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값은요 항상 양수로 나옵니다. 절대값 a와 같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좀 식으로 표현하면 예를 들어 루트의 x 빼기 3의 제곱 자, 이렇게 있을 때, 자, 이거는 이제 x값이 3보다 큰지 작은지에 따라서 이제 두 가지로 나눠줍니다. 만약에 x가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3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대로 나오고요. X가 3보다 작을 때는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붙여 나옵니다. 마이너스 x 플러스 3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번 분모의 유리화. 자, 유리화하는 거는 분모에 루트 a분의 b가 있다고 하면 루트 a를 한 번 더 곱해가지고 a로 만들죠. 분자도 마찬가지로 루트 a 곱해주면 b 루트 a. 자, 이런 식이 됩니다. 그리고 루트 2분의 3 유리화하라 그러면요. 루트 2를 분자 분모에 곱해요. 2분의 3 루트 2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자, 이런 건 또 루트 a 뿔마 루트 b분의 c. 자, 요거의 켤레를 곱합니다. 문자로 숫자로 예를 들면 루트 3 더하기 루트 2분의 5. 자, 이건 유리화하라 그러면 요거의 부호 반대인 켤레를 분자 분모에 곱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요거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3-2 이렇게 되고요. 5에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요거 1 되죠. 이런 식으로 유리화를 합니다. 분모를. 그 다음에 이게 세제곱근인 경우 세제곱근 a 더하기 세제곱근 b분의 1. 자, 얘를 유리화할 때는요. 요거는 세제곱을 해야지만이 a가 나오고 얘도 세제곱 해야지 b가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예를 들어 요거를 x, 요 값을 제가 y라고 볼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자, 요 모양인데요. 이걸 세제곱 시키려면 우리가 공식 중에서 자, 이 공식이 있죠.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이 인수분해 공식입니다. x 플러스 y의 x제곱 빼기 xy 플러스 y제곱입니다. 그래서 요 식에 요 모양을 곱해주면은 이렇게 세제곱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식 모양을 분자 분모에 곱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자, 요 식의 분자 분모에 이게 x제곱이에요. 이 부분이 x제곱 마이너스의 xy 플러스 y제곱, 요거를 분자 분모에 똑같이 이렇게 곱해줍니다. 그러면은 자, 요거 x 플러스 y죠. 거기에 곱하면 이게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이 됩니다. 이러면서 분모를 유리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나오면요, 이 루트 있는 걸 그대로 다 쓰면 좀 복잡해 보이죠? 복잡해 보이기 때문에 이걸 치환하세요. 얘를 x, 얘를 y라고 한 다음에 분자 분모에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을 이렇게 분모와 분자에 곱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모가 여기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되고 분자는 이 형태를 그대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무리함수. 자, 무리함수는요. 함수 y는 fx에서 fx가 x에 대한 무리식일 때 이 함수를 무리함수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루트에 뭐 x 이런 거겠죠. 또는 y는 루트의 x제곱 플러스 1 이런 것들 다 무리함수라고 합니다. 무리함수의 정의역. 무리함수에서 정의역이 주어지지 않을 때, 자, 않을 때는 아무런 말이 없어도요. 근호 안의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요거를 만족하는 그런 x만을 우리 정의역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요 함수다 그러면요. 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가 정의역이 되는 거고요. 요 함수 같은 경우는 x제곱 플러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데 요거 풀어보면은 x값이 자, 모든 실수가 다 됩니다. 그래서 정의역이 모든 실수가 되겠습니다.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4번 무리함수 y는 루트 x의 그래프. 자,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일단 정의역은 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루트 안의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요. 그래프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이쪽 부분만 그려집니다. 그리고 제일 작은 게 0이죠. 그러니까 0 집어넣으면 0 나오고요. 이렇게. 자, 1 대입하면 1 나오죠. 1,1. 그 다음에 2 대입하면은 루트 2. 이렇게 요 값이 루트입니다. 그래서 쭉 가서 4 대입해보면 2가 나옵니다. 이렇게 4 대입하면은 요 값이 2. 그래서 그래프 모양을 그려보면요. 여기서 시작해서 이런 모양이 돼요. 이런 모양. 이게 루트 x 그래프의 모양이고요. 이 그래프에서 제일 중요한 점이 이 시작점입니다. 이 시작점. 이 시작점이 지금 0,0이죠. 이거를 루트 x, 이거를 이제 기본형이라고 하고요. 나중에 이걸 평행이동한 걸 표준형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래프의 특징은 기본형에서 다 나타납니다. 시작점이고, 자, 보겠습니다. 보면 정의역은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요. 치역은 y 값인데 y 값이 지금 0부터 계속 큰 값이 다 나오는 거예요. 증가, 자, 천천히 증가하긴 하지만 계속해서 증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치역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다음에 원점을 지난다. 여기 시작점이고요. 1대1 대응이다. 자, 1대1 대응입니다. 이렇게 선을 그어도 한 점에서 만나죠? 계속. 그럼 1대1 대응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역함수 y는 x제곱의 그래프와 직선 y는 x에 대해 대칭이다. 자, 역함수를 구해보면요. 자, 역함수는 x와 y를 바꾸면 돼요. X는 루트 y고 요 식을 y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양변 제곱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y는 x제곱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요. 역함수를 구하면요, 이 원래 함수의 정의역과 치역이 이게 역함수에서 바뀝니다. 그러니까 원래 함수의 치역이 여기서 정의역이 돼요. 이 함수, 자, 이 함수의 치역이 아까 그래프가 여기 되니까 0보다 크거나 같았죠. 치역이. 그러니까 이 함수의 정의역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겁니다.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이 함수의 치역을 구해서 그 정의역 범위를 이렇게 써줘야 돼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함수의 정의역 이거였죠. 이 정의역이 이 함수에서는 치역이 됩니다. 치역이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y는 x제곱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는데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만 그리니까 오른쪽 이렇게 돼가지고 2차 함수가 돼요. 그래서 루트 x하고 요 2차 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계다라고 아시면 되고요. 역함수 관계는 y는 x 대칭이죠. 그래서 y는 x 그렸을 때 대칭적으로 그려집니다. 그리고 증가함수면요, 이 교점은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y는 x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교점을 구하라 그러면 이 원래 함수와 y는 x를 이용을 해서 교점을 알아내면 되겠습니다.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5번 함수 y는 루트의 마이너스 x, y는 마이너스 루트 x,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루트의 마이너스 x의 그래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y는 루트 x, 자, 이건 0 대입하면 0이고요. 자, 1 대입하면 1 해서 모양이 이렇게 갑니다. 오른쪽 위를 향하는 모양이에요. 네, 만약에 자, 루트의 마이너스 x다 그러면요. 자, 한번 1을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 근데 루트에 음수 들어갔기 때문에 이건 허수가 되기 때문에 그림을 그릴 수가 없습니다. 1은 안 되고, 자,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면은 요 값이 1 되죠. 마이너스 1,1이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이쪽 방향, 왼쪽 방향이 됩니다. 여기가 요 모양이고요. 여기는 루트 x. 그 다음에 앞쪽에 자, 마이너스 루트 x 요 그래프를 보면, 자, 이거는 x에 1을 대입해 보면 y 값이 마이너스 1이 나오죠. 1, 마이너스 1 여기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시작해서 이쪽을 향해서 가는 무리함수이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돼요. 그래서 루트 앞에, 자, 루트 앞에 음수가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으면요, 이 값 자체가 음수가 됩니다. 왜냐면 루트 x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이 앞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다 아래쪽으로 가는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 마이너스에 또 루트 마이너스 x, 여기도 마이너스가 루트 앞에 있죠? 그럼 아래쪽 방향인데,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1을 대입하면은 루트 안에가 음수이기 때문에 1을 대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면은 요 값은 1이 되고 앞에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이쪽 모양으로 가는 함수가 됩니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루트 안에, 자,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가면요, 이 왼쪽 방향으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리고 루트 바깥에 마이너스가 붙으면은 이 아래쪽 방향으로 그래프가 그려져요. 그래서 이 네 가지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요 x의 계수, 요거의 절대값이 같으면 요 모양이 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절대값이 지금 보면 1이죠. 다 1, 요것도 절대값은 다 1입니다. 1, 1. 그러면 요 모양들이 다 똑같아요. 똑같기 때문에 이건 대칭 이동하면 겹쳐질 수 있다. 또는 대칭 이동 또는 평행 이동 해도 겹쳐질 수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x축 대칭해주면 요 모양이 되고요. 얘를 y축 대칭하면 얘가 되고요. 얘를 원점 대칭하면 얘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루트 2x 이렇게 있어요. 요거하고 요거는요, 아무리 평행이동 대칭이동해도 겹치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x의 요 절대값이 같을 때 우리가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해서 우리가 모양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y는 x 대칭한 게 역함수예요. 그러니까 루트 x의 역함수. 자, 루트 x의 역함수는 y는 x제곱입니다. 그래서 이 루트 x 그래프하고요, y는 x제곱 그래프도, 자, 여기서 보면 모양이 똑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90도 회전한 모양. 원래 요거의 역함수는 이렇게 이쪽인데 y는 x 대칭입니다. 근데 이쪽이든 반대쪽이든 하여튼 모양은 여기서 꼭지점부터 이렇게 시작하는 모양은 똑같다. 그래서 만약에 요 길이가 똑같고 이쪽도 이렇게 길이가 이렇게 똑같으면 이쪽 길이가 요 넓이와 요 넓이는 같은 겁니다. 그래서 넓이 구할 때 이렇게 잘라서 붙여서 뭐 같은 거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무리함수 y는 루트의 a의 x 빼기 p 플러스 q의 그래프. 자, 이거를 표준형이라고 하고요. 표준형은 이 기본형 y는 루트 ax 그래프를 평행 이동한 겁니다. 보면은 x가 있던 자리에 x 빼기 p가 들어갔죠. X축으로 p만큼 이동한 거고요. 플러스 q가 있으면 y축으로 q만큼 이동한 겁니다. 이것도 원래 y 자리에 y 빼기 q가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거 이항해서 플러스 q 이렇게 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표준형이기 때문에 우리 그래프를 그리려면 이 표준형으로 바꿔서 그래프를 그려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y는 루트의 ax 플러스 b 플러스 c, 그럼 이거 일반형이라고 해요. 이렇게 나오면 이 모양을 이렇게 바꿔줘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루트에 2x 플러스 4 플러스 3 이렇게 있어요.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 자, 이거 x의 계수로 묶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바꿔줘야지 이 표준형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 그래프의 시작점이, 자, 이 값이 0이 되는 x값, 즉 마이너스 2, 그러면 y값은 3 되겠죠. 마이너스 2, 3에서 시작을 하고요.
여기서 시작하고 앞에가 플러스죠. 그리고 이 앞에도 플러스면은 여기 1사분면으로 가는 방향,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자, 만약에 여기 앞에가 마이너스 있다 그러면은 이거 아래쪽으로 그려지기 때문에 그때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거 정리했을 때 만약에 요 앞에 안에가 마이너스다 그러면 여기서 방향이 왼쪽 방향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이 앞에도 여기도 마이너스가 있다 그러면 둘 다 마이너스 있으면 이쪽 3, 4분면 방향 쪽으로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정의역, 치역은요, 이 시작점만 알면은 정의역, 치역을 알 수 있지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다 그러면 정의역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은 거, 치역은 3보다 작거나 같은 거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 식에서 보면은 만약에 여기니까 요 값이 자, 0보다 크거나 같아집니다. A 값이 만약에 자, 양수라고 한다면요, 정의역은 x는 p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치역은 자, 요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요걸로 보면 돼요. 치역은 자, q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y라고 쓸까요? 이렇게. 그리고 점 p, q를 지나는 거 당연하고요. 시작점입니다. 제일 중요한 점입니다. 그리고 a가 양수일 때 역함수는 이렇게 된다. 자, 이거 역함수 한번 구해 볼게요. 자, 역함수 구하는 방법이 x와 y 바꾼 다음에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이 서로 바뀝니다. 그리고 x, y 바꿔보면요. X는 루트에 a의 y-p 플러스 q가 되고요. 자, q를 넘긴 다음에 제곱해보면 x 빼기 q의 제곱이 그리고 a의 y-p가 되고요. 그 다음에 a로 나누면 양변 나누면 이렇게 되고요. p를 더해주면 자, y는 이렇게 a분의 1에 x 빼기 q의 제곱 플러스 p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되고, 자, 정의역과 치역이 바뀐다고 했죠. 여기 원래 함수 요거의 치역은 q보다 크거나 같은 겁니다. 그럼 역함수의 정의역이 q보다 크거나 같다. 보통 정의역만 표현을 해주면 돼요. 치역은 그냥 여기서 표현 안 해도 됩니다. 정의역만 확실하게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반원의 그래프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에서, 자, 이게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이죠. 여기서 이제 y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y제곱은 x제곱 1로 넘겨서 r제곱 빼기 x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y는 풀면은 뿔마 이렇게 두 개 나오죠. 루트에 r제곱 빼기 x제곱. 근데 플러스일 때가 위쪽 반원이 됩니다. 위쪽 반원 이렇게 되고, 다음에 마이너스인 경우가 아래쪽 반원 이렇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아, 요거는 반원의 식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개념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